안녕하세요. 더좋은집박진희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는 광주 시내와 청석공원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신 위치에 있는 복층 세대 소개해드리러 나왔는데요. 34평형입니다. 무엇보다 view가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광주 시내 전역을 보실 수 있고요. 청석공원 도보로 이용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진 세대인데요. 뒤쪽으로 숲세권 전망도 있고요. 분양가는 2억 8,900으로 현재 LPG 사용 중에 있습니다. 뒤쪽으로 숲세권 전망도 있고요. 굉장히 좋은 스카이뷰를 갖고 있는 이 세대 영상으로 좀 더 꼼꼼히 살펴보시고요. 전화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해 주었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예쁘게 조명등 들어가 있어서 신발 찾기도 좋으시고요. 신발장은 우측으로 3칸 되어 있는데 흑경으로 마무리되어 있어서 외출하실 때 옷 매무새 만지시면 되시고요. 왼쪽에 일관소등 스위치 잘 들어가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바로 왼쪽에 좌측으로 방 있고요. 우측에 욕실, 그리고 주방과 거실 일체형입니다. 안쪽으로 마스터룸과 작은 방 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첫 번째 침실 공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방으로 쓰시게 되실 거고요. 바닥 강마루 되어 있고요. 블루톤으로 벽지 마감해 주었습니다. 앞쪽으로 보이시는 전망이 좋은 세대인데요. 지인 이중창 사용하였고요. 이 세대는 모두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요. 침대와 책상 정도 놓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문 바로 옆 침실 공간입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바닥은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블랙톤으로 마감해 주었고요. 안쪽으로 샤워 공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벽면은 모두 그라데이션 되는 타일로 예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세면기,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거울 수납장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과 주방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공간인데요. 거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월 자리는 이렇게 색 단차를 두어서 예쁘게 포인트를 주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우물등으로 해서 간접등 들어가 있고 예쁜 등, 또 매립등으로 해서 조명 잘 들어가 있습니다. 창호는 LG 하우시스 이중창 사용하였고요. 전세대 남향이고 오늘 햇빛이 들지 않는 흐린 날이라 조금 더 아쉬운데요. 보시는 것처럼 전망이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는 게 광주 시내인데요. 보시면 이쪽에 이마트 되어 있고요. 이 청석공원으로 해서 운동 삼아 걸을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광주 시내 전역이 다 보이는 view가 굉장히 좋은 스카이뷰를 갖고 있는 세대입니다. 주방 모습이고요. 주부님들이 제일 선호하는 디귿자형 구조의 동선입니다. 식탁 등 밑으로 이렇게 자체 우드톤으로 해서 자체 식탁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2대 수납 가능한 자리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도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메탈톤으로 해서 들어가 있고요. 앞쪽으로 개수대 위쪽으로 환기창도 와이드하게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숲 전망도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후드는 매립형으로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인덕션, 전기 조리기구 설치 예정입니다. 가구는 모두 한샘 제품 사용해 주었고요. 주방 안쪽으로 다용도실입니다. 이렇게 바닥은 단차를 두었고요. 안쪽으로 보일러 1등급 들어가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자리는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뒤쪽에 숲세권 전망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넓은 환기창으로 해서 잘 들어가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음은 안쪽에 마스터룸입니다. 한쪽 벽면은 그레이 톤으로 해서 짙은 그레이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안방도 이렇게 전창을 크게 두어서 개방감이 좋은 곳입니다. 침대 정도 놓으시고요. 한쪽으로 붙박이장 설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방 안쪽에 부부욕실인데요. 자, 양변기, 세면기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 거울 수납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샤워 공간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은 따로 설치되어 있지 않고요. 부부 욕실 넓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 넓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부부 욕실 넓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작은 방인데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이쪽 방을 통해서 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차라리 드레스룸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산정만 보이는 창 나 있고요. 환기창 들어가 있고요. 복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은 이렇게 원목으로 멀바 원목과 같이 해서 잘 들어가 있고요. 난간도 손잡이까지 해서 잘 만들어져 있는 세대입니다. 자, 보시면 계단 올라오시면 이렇게 안쪽으로 분리공간 되어 있어서 이 안쪽으로 침실로 사용하셔도 될 법한 크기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환기창 넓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 층고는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다음은 테라스 공간인데요. 바닥에 방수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넓은 테라스 공간이고요. 보시면 앞쪽으로 강화유리로 안전하게 난간 설치해 주었고요. 앞쪽으로 보시는 뷰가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한 세대죠. 자, 보시면 이렇게 광주 시내의 전역을 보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고요.
자, 이렇게 멋진 view를 갖고 있는 복층 분양가 2억 8,900입니다. 34평형이고요. 전용 20평, 대지 30평입니다. 타 지역으로 이동하시기 편리한 위치에 있는 복층이고요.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집의 박진희 부장이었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